우리 이렇게 고백하기를 원합니다. 사랑하는 자여
너의 영혼이 잘됨같이 언제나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하노라.
그 예수님의 구원 생각하시면서 한 번 더 사랑하는 자여,
사랑하는 자여 너의 영혼이 잘됨같이 언제나
범사에 잘되고,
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하노라.
우리 한 번 더 우리 각자의 영혼을 축복하면서 고백합니다. 사랑하는 자여,
사랑하는 자여 너의 영혼이 잘됨같이 언제나
범사도 잘 될 것입니다.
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하노라.
성경에 보니까 이 구절만 유일하게 우리 영혼이 잘 되면 범사도 잘 되고 강건한 축복을 누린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. 우리가 오늘 이 예배는요, 그동안 우리가 함께 찬양 예배를 하면서 특별하게 은혜를 주셨던 또 기쁨을 주셨던 곡들을 함께 모아서 연합해서 예배하고 있는데요. 이 고백이 꼭 1년 전에 우리가 서로 축복하면서 기도하면서 주님 앞에 올려드렸던 고백입니다. 우리 옆에 계신 분들이 한번 손 한번 잡아주시면서요, 하나님께서 당신의 영혼이 잘 되고 또 범사가 잘 되고 강건하게 하시기를 축복합니다. 좀 길지만 생각하시면서 함께 좀 축복하면서 고백해 볼게요. 하나님께서 당신의 영혼이 잘 되고 범사가 잘 되고 또요 강건하게 하기를 축복합니다. 자, 이번엔 옆에 계신 분들 좀 축복하면서요, 사랑하는 자여 너의 영혼이 잘됨 같이 범사가 잘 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합니다. 고백하면서 축복할게요. 사랑하는 자여,
사랑하는 자여 너의 영혼
좀 바라봐 주세요.
잘됨같이 언제나
범사에 잘되고,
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.
여러분 좀 어색하시더라도 예수님의 사랑을 좀 표현할게요. 우리 주변에 계신 분들, 앞뒤에 계신 분들에게도 사랑하는 자여,
사랑하는 자여 너의 영혼이 잘됨같이 언제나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하노라.
우리 안아주실 수 있는 분 안아주시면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. 함께 고백하겠습니다. 사랑하고 축복합니다. 여러분, 1분 동안만요. 우리 옆에 계신 분들 둘, 셋씩 짝을 짓고요. 간단하게 한 가지씩만 기도 제목을 나눠서 우리 중보하겠습니다. 당장 급한 기도 제목도 괜찮고요. 또 마음에 꿈꾸었던 기도 제목도 괜찮은데 길지 않게 딱 한 가지씩만 지금 나눠주시면 그거 가지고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. 좀 나눠주세요.